오늘은 낯선 동네에 왔습니다. 어, 낯선 동네를 반겨주는 오토바이. 여기는 수원이고요. 저희 오늘 재택근무하다가 수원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아, 이 카페에서 혼자 청승을 떨고 있다고 하거든요? 뭐 이렇게 이쁜 카페를 갔어 혼자? 이렇게 여기서 혼자 청승을 떨고 있어?
언젠간 당신들을 꼭 다른 자리에서 보러 가겠습니다.
Windmill?
돈도 안 돼, 돈도 안 돼!
아, 이게 좋은데.
정말 big guest를 뵈러 왔습니다. 엄청난 크리에이터고요.
진짜 진짜
현재 팔십만 크리에이터고, 근데 웃긴 게 이분이 예전에 저희 네얼간이의 팬이셨다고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그걸 보고 연락을 해볼까 말까 해볼까 말까 하다가 했는데 받아주셨어.
진짜 저희도 그렇지만 사실 인스타 잘 안 하잖아요.
그쵸?
제가 지난 여름에 디엠을 드렸는데 겨울에 <laughs> 답장이 왔어요.
뭐 어때?
근데 그 답장도 내가 한 한 달 후에 봤어.
아, 보낸 걸?
<laughs> 나, 나도 몰랐던 거야, 받은 거를.
아저씨들은 어쩔 수 없다.
아, 그래가지고 정말 감사하게도 오늘 촬영 같이 해주시기로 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오케이, 바로 들어가 보시죠.
네.
네.
어, 어 여기구나.
바로 여기야.
어.
어. 제가 간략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대 유부남의 로망을 실현하고 있는, <laughs> 맞죠? 그렇게 쓰여있던데? <laughs> 김계정, 맞아, 김계정님이십니다.
원래 이십 대 <laughs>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그 삼십 대 유부남의 로망을 이루고 있는, 예, 며칠, 뭐 한 칠 일 전까지만 해도 이십 대 로망이었다가 얼마 전에 삼십 대
아.
맞아.
로망이 되어버린 <laughs> 네,
그래서 바꿨더라고.
아.
김계정입니다.
너 이십 대인데 왜 삼십 대지?
아.
하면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일단 뭐
아,
네.
추우니까 바로 들어가시죠.
아, 일단 들어갈까요?
네.
네.
네. 어, 여기 진짜 독특하다.
저도.
아, 네네네. 아니, 카메라로만 보면 <laughs> 식당 같지가 않네.
그쵸.
네. 여기 어떻게 하셨어요?
그 아내가 알게 된 건데.
어. 저희가 이렇게 다른 유튜버랑 거의 촬영을 안 해가지고.
저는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오프라인 처음이에요, 처음. 온라인 때는 게임을 했으니까 몇 번 이렇게.
엠비티아이가 뭐 정확하게 이렇게 반영됐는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아이엔에프피로 나오시더라고요.
저, 저는 엠비티아이 안 믿거든요. 저는 혈액형 믿어가지고.
아, 혈액형.
네.
<laughs>
어, 옛날 사람이네. 아, 좋아. 저희도 옛날 사람이거든요? 일단 앉아 하시죠.
알겠어요.
아, 일단 저희 여기 들어왔고요.
그런 거 잘 안 써봐가지고.
여기 어떤 곳인지 잠시 소개드리면은, 저희 오늘 만나러 온 게스트는 김계정으로 활동하고 계신 팔십만 유튜버입니다.
팔십만 유튜버와 저희가 촬영이.
근데 사실 뭐 구독자가 팔십만이라서 저희가 만남을 가지려고 했던 건 아니고, 저희 네얼간이가 한 번씩 영상에 이제 올라오면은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나는 이게 사칭 계정인가 이렇게 생각했었거든.
아.
왜 댓글 다셨어요?
<laughs>
저 솔직히
아니, 댓글도 댓글인데 계정님 영상에서 뭐 식사하시다가 우리 영상 보는 그게 있어서 저희 다른 구독자분이 이거 계정님이 이거 보고 있어요 라고 해서 저희가 알게 됐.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좀 문화재 이런 데 가면은 낙서 같은 거 하고 싶잖아요.
이제 문화재에 갔으니까 제 댓글로 낙서를 해놓은 거죠.
아, 그러면 오케이.
낙서할 수 있는 문화재.
아, 그죠, 그죠. 저희는 뭐 낙서야 되니까.
일단 저희가 문화재라는 건 인정.
어.
농담입니다.
아니, 문화재도 감사한 표현이에요.
아, 그럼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죄송한데 고개 안 돌리시면 안 돼요.
아, 그래도 선배님들인데
아, 선배는요.
아유.
첫 잔 정도는 동방예의지국에서 일해야 된다고.
아유.
그러면은 저희를 문화재라고 표현하신다면 그 전부터 저희를 알고는 계셨던 거예요.
아, 그렇죠. 너무 알고 있었죠. 사실 거의 삶의 원동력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는.
아.
왜냐면은, 왜냐면은 스무 살, 스물한 살에 이제 저희가 결혼을 해서 아기를 낳고 음. 그러면서 이제 지친 생활을 하고 있을 때 회사에 갔다 와서 그냥 밥 한 끼 하면서 같이 틀어놓고 봤던 게 네. 보이즈빌리지.
이게 과장된 표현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아니에요.
왠지 아세요? 그때 당시에 유튜버가 많지 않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렇게 저희 아니면 뭐 피키캐스트 이런 분들 많이 봤죠.
아유, 쿠쿠크루. 예, 쿠쿠크루 이렇게 많이 봤지.
진짜 유튜브계 화석.
저는 어떻게 아느냐면 홈캠
캠.
네, 홈캠이요.
그거 돌아다니다가 뭐 그냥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와이프가 옆에서 집에 엄청 재밌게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계정님 영상을. 근데 나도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계정으로 댓글 달아줘가지고 야, 미쳤다, 이건 한번 연락해보자.
아, 저희, 저희가 완전 내향형이거든요. 진짜 아, 뭐 연락해 본 적이 없어요.
저희 그 사무실도 지하로 구했어요.
네.
혹시 동네 사람 나랑 눈 안 마주치려고.
벙커로다가.
예, 벙커로다가.
아, 아, 하시죠. 아.
아, 저 그 좀 종이 가방 좀 주실래요?
아, 지금 드리게?
정신 멀쩡할 때 드리고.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제가 오면서 흔들려서 꽤 쿠키예요.
네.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와이프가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김계정 형님이랑 아내분이랑 따님 매조미 엄청 팬이라서 제가 어젯밤에 말해가지고 저한테 화를 내더라고요.
어머나 세상에.
좀 빨리 말했으면은 급히 이제 남는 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서 좀 간단한 쿠키 만들어.
어. 아, 한번 열어, 열어보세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아유,
제가 받은 거랑 비교 좀 해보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laughs> 안 돼.
이게 스모어?
직접 만드셨다고.
네.
그 와이프가 엄청 요리를 좋아해가지고.
우리 집 소녀들이 이 쿠키에 진짜 환장을 해가지고.
아.
아니, 이런 걸 준비할 거면 미리 얘기를 해서 좀 맞춰야지.
아니, 아니, 오늘, 오늘 갑자기 만들더?
그럼 저도 진짜 작은 건데,
어이?
큰 거 아니면 안 받아요.
아니, 진짜 작은 거.
아, 오!
와, 귀한 거다. 이거 센스인데?
어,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좋은 거야? 이거 한 칠천 원짜리 아닙니까? 한 만 원짜리인가, 이거?
쿠키보다 비쌀 수도 있어.
이거 안 사왔다고 부-, 본부장한테 깨질 때 그날 저녁에 이제 보이즈빌리지 영상 보면서 힐링하고 했던.
오, 근데 엄청 통통하다.
맛있겠다.
난 사장님처럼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주는
음!
어우.
정말 맛있어요. 음! 와. 음. 원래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저 한 병에서 한 병 반 정도.
한 병에서 한 병 반?
여기 셋 다 내향형 인간이라서.
아, 우리 돌리고는 먹자 합시다.
소주는 처음이니까.
아, 아우.
뭐 알아서 하세요. 아니 근데 저는 오면 그걸 여쭤보고 싶어요. 사실 뭐, 뭐 팔십만 유튜버 이런 얘기 다 하긴 했지만 좀 현실적이었던 게 어떻게 그렇게 애를 빨리 낳을 생각을 하셨는지.
저는 이제 군대 가기 전, 전이었으니까 그때가. 근데 제가 그렇게 조준을 잘하는지 몰랐어요. 생각보다도 제가 잘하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막 계획을 했던 건 아닌 거예요?
그렇죠. 너무 잘해가지고 휴가도 받고 회사에서.
되게 재밌게 살더라고.
잘 살아, 그런 사람들이.
자식이랑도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서 그런지 나는 가끔 영상 보면은 자식들도 말을 엄청 갈수록 더 잘하시더라고요. 이제 그 스파링 하던데 이제.
밀리질 않아요. 애가 어디서 택견을 배웠는지.
어, 어 그래서 나는 아, 저도 좀 재밌긴 하겠다.
<laughs>
물론 부러우면서도 아 근데 한편으로 또 대단하다 싶은 게
사실 뭐 웃고는 있는데 얼굴로 웃고 있는데 깜깜했죠. 그냥 끝이 없는 터널을 그냥 들어온 느낌이고.
그때는 그냥 직장인이셨죠.
그땐 직장인도 아니었어요. 저 편의점 알바하고 있었어요.
아유. 진짜 갑자기 딱 아기가 생겼을 때.
저는 솔직히 이게 너무 무섭죠.
그치.
무서워가지고 뭐 스드메 이런 것도 알아보고 이러고 있는 와중에 지하철을 타고 돌아와야 되는데 갑자기 너무 무서운 거예요. 왜 아내한테 뭐 이런 말 하면 진짜 지금, 지금도 너무 미안하지만은 나 솔직히 자신이 없다. 아기 키울 자신이 없다.
근데 그게 나이가 그러면 충분히 그럴 수 있을까?
그치, 그럴 수 있어, 충분히.
솔직히 많이 무서웠어가지고. 근데 그 얘기를 하자마자 비둘기 똥을 맞았어요.
진짜로?
그거 막, 맞, 아. 예.
벌 받듯이?
예, 하자마자 그 사진을 찍었어야 됐는데 아내가 울고 있어가지고 못 찍었는데 그 진짜로 엠에스지 하나도 없이 <gasps> 태어나서 처음 맞아본 거예요. 새똥을.
그것도 정확히 조준당했네.
예, 머리에. 내 머리에. 그거 보고 아, 얘는 낳아야 되는구나.
아, 이런 말 하면 안 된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구나.
근데 아내, 근데 생각해보면 아내분도 대단하시다. 아내분은 진짜 갓 성인 되셨을 때 아닌가 그래요.
그렇죠.
와, 요즘은 그냥 도망가는 애들도 있대.
뭐 물론 그게 좀 극단적인 얘기긴 하지만 그 나이대에는 충분히 생각은 해볼 수 있.
그럼 엄청 고민이 많이 됐겠죠.
근데 저 같은 스타일도 있는 것 같거든요. 저는 그냥 방 누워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알바만 하면서 그냥 자기 개발도 안 하고 이러고 그냥 글러먹은 인간이었는데 책임질 게 생기니까 그때부터 이제 막 달려가는 거예요.
아, 근데 그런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여기서 넘어지면은 그냥 낭떠러지. 아무 그냥 끝이잖아요, 진짜. 이건 예, 세이브가 이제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등을 떠밀어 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제 딸이. 원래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는 아내 배에다가 대고 맹세했던 게 개인주의, 완전 그냥 철저하게 내가 인생의 주인공인 사람이었는데 앞으로는 너가 주인공이다.
계정님 영상이 약간 그 결혼 장려 영상 같은 느낌이 있어. 육아 장려 영상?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 너무, 아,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진짜 많죠, 근데.
너무 감사하게.
아, 보면 되게 아, 재밌게 산다, 즐겁게 산다.
<laughs> 그 제가 그, 그 글러먹은 인간이라 그랬잖아요. 막 편의점 알바만 하고 그러다가
저희가 표현한 말이 아니에요. 본인이 하신 말이에요.
알도 <laughs> 뭐 그러다가 그림을 조금 그려요. 그냥
그러니까
오.
독학으로.
그 지금 이모티콘 본인이
아, 예, 제 얼굴은 다 제가 그리고 있는 거고.
엉클쌤?
예, 근데 이제 그림을 그리다가 아내가 저한테 정말 진지하게 저녁쯤에 이제 놀이터로 호출을 해가지고 그때 맥주 한 캔 그네 앉아서 먹으면서 솔직히 너랑 같이 살고 이런 거 너무 행복하고 좋을 것 같은데 너의 지금 이런 모습 보면은 우리의 미래가 그려지질 않는다.
그때 조금 방탕하게 살 때
아, 결혼, 결혼 전에?
이미 애기 육 개월 차 때 제가 아직도 그러고 있으니까, 아직 꿈을 쫓고 있으니까.
현실적인 상관에 대해서
그렇죠. 거기서 이제 아 그럼 내가 최근에 이제 유튜브 보고 있는 채널에서 어떤 크루 모집 공고가 나왔는데 내가 그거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도전해보고 여기서 안 되면 진짜 회사 다니러 갈게 했는데 거기서 이제 <clears throat> 일 차 이제 모집 공고를 냈어요. 낸, 된 거예요. 이제 회사로 오래요.
음,
와가지고 이제 어, 카메라 앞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해서 제가 정장을 입고 갔어요. 정장을 입고 가서 아, 이제 카메라 앞에 서서 뭐 테스트를 하겠다 이러는데 아, 너무 떨리는 거예요. 카메라 앞에 처음 서보니까.
음.
그때 처음 알았어요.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거를.
음.
거기서 이제 windmill도 조지고 이랬는데 근데 이제 거기서 아, 조졌구나. 이 사람들 표정이 심상치 않다 하고 갈 때 어느 한 분이 이제 저 이제 그중 크루분 한 분이 저를 이제 같이 내려가면서 좀 위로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때 어차피 여기서 안 되더라도 언젠간 당신들을 꼭 다른 자리에서 보러 가겠습니다 해서 오늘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뵙게 됐습니다.
나 뭔가 얘기가 불안했어 뭔가.
저희예요?
<laughs>
Windmill?
윈드
정장 입고 windmill을 거기서 조졌다가
근데 그 크루 모집 얘기할 때 우리가 크루 모집한 시기가 한 번 있었어요.
어?
초창기.
정장을 입은 사람도 있었어. 근데 windmill이 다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근데 저는 그때 제가 있었나요?
어?
네, 다 계셨습니다.
그, 그, 아까 말씀하신 같이 내려갔다는 사람이 누구예요?
범님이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제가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얘기를 아내한테 하니까 아내가 울더라고요. 너무 좋은 사람이다.
아, 네,
어떻게 이런 말을 해줄 수 있냐.
왜 기억을 못해?
야.
왜 기억해내?
와.
그럼 좋은 <laughs> 말이면.
그 저한테는 별로 좋은 얘기가 아니었나 봐요. <laughs>
아, 그렇지.
아, 진짜요?
아, 내가 왜, 왜 그랬냐? 왜, 왜 그 마중을 나간지 알 것 같아. 내가 막내여서.
아. 혹시 저는 무슨 얘기를?
그냥 뭐,
너는 아까 그 표정 안 좋은 뭐 매니저 그 직원 한 명이겠지? 이러고 봤겠지?
아니야. 이러고 있었어요, 제가? 아니?
아, 뭐 다음 건 없어. 아, 없었어요.
우리가 카메라 테스트도 했어? 진짜로?
처음에는 이제 네 분이서, 세 분인가 네 분이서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카메라 테스트로 스튜디오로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와, 근데 나는 이거 듣고 놀라운 게 그러 정도면은 싫어할 수도 있단 말이야.
와. 그치.
일어나.
어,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오히려 저를 받아야 되는데.
스타를 못 알아보고.
좋은 말 했죠?
<laughs>
아, 그렇구나.
근데 만약에 그때 안 오길 잘하신 것 같아.
아, 맞아.
그때 솔직히 말하면 저희가 이제 크루를 구할 때는 어떤 타이밍이었냐면 보이즈 빌리지가 해체 단계까지는 아니었지만 좀 뭔가 쇄신을 위해서 이것저것을 많이 시도할 때였어요. 그리고 우리 세계에 맞는 사람들을 억지로 막 끼워 맞추던 시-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때 만약에 오셨더라면은 지금의 계정님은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말 하지 않았어요.
<laughs>
아, 그랬을 거야. 저도 곧 나가요. 얼마 후에 나갔어요. <laughs> 얼마 후에 나갔어요.
돈도 안 돼, 돈도 안 돼! <laughs> 아니, 저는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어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유튜브에서 가족이라는 키워드로 유튜브를 제일 잘하고 계신 분인가요? 동의하시나요?
감사합니다.
근데 나름대로 또 고민이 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그쵸, 아무래도 이제 <clears throat> 예전에는 그 빠른 템포의 영상을 좀 추구를 했었는데, 특히 이제 배그할 때는 더빙으로 이렇게 두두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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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땅 꽝 하고 삼 분 사 분 내로 끊었으면은 초반 사실 그 씨씨티비 같은 거 할 때도 홈캠 삼 분 사 분으로 끊었다가 요즘에는 또 갑자기 숏폼이 이제 또 괜찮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점점 혼란이 왔던 시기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냥 딱 적당히 중도로 딴 채널 보지 말자.
맞아, 길지 않더라고.
근데 정답인 것 같아요. 딴 채널 보면은 그쪽 채널이 너무 이렇게 따라가고.
맞아. 아, 그러면은 진짜 본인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지금 채널을 운영하는 거예요?
그건 아닙니다.
조회수의 영향을 많이 받긴 하죠. 네.
<laughs>
이게 하다 보면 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네. 실적이란 게 바로바로 나오니까.
아니, 저는 그래서 아내분도 하시니까 그냥 계정님만 하시다가 아내분도 하게 된 그 이유도 궁금했어요, 저는.
술자리 때 저도 물어봤거든요. 반기를 드는 건가?
아, 그냥 하신 거예요?
했는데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아, 진짜? 상의하에 한 게 아니라?
아, 이렇게 협의된 그게 아니었구나.
그래서 그래서 어, 너 바, 뭐 하는 거야? 이런 게 이 정도면 딸 수 있겠는데. <laughs> 아, 그때
오.
아, 본인이 생각하시기에는
네, 조회수가 저조했을 타이밍이라 어, 이 정도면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첫 영상에 첫 영상에 조회수가 삼십만 나왔고 구독자가 오만 명이 는 거예요.
첫 영상에?
두 번째 거에서는 사십인가 오십만이 나오고 다음 거에서는 백만 회가 나왔어요. <laughs>
와.
그걸 본 본.
아차, 따였다.
와. 아니, 어찌, 어찌됐건 부부는 공동체니까.
아, 그러면은 가끔 보다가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았는데 잘 나왔을 컨텐츠가 있죠.
꼴 봤죠, 그럴 때.
나 이게 궁금해.
아니, 나도 인급동, 그때는, 그때 당시에는 인급동 오 위를 해본 적이 없는데 영상 네 개인가 세 개째에서 인급동 가,
임급동을, 와.
근데 그게 분명히 또 본 뿌리의 영향이 없지 않아 있단 말이야.
있지.
당연히 있을 텐데 얘는, 야, 얘는 뭐야, 야.
인정은 안 하지. 나도 하겠는데? 좀만 기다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거 가지고 그렇게 유세를 떨었어?
물론 제 와이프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지만 저는 와이프 채널 규모는 얼마 안 돼요. 근데 가끔 달린 데, 댓글이 어, 팀보다 훨씬 재밌는데? 이런 댓글이
아, 좀, 좀 달려요, 달려.
음, 찐팬들이니까 어쩔 수 없이.
와 씨 <laughs> 말할 수 없는 그 무언가. 그, 근데 자극제는 되더라.
훈수 같은 거 가끔 안, 두, 안 두고 싶어요?
뒤지기 두고 싶죠. 근데 뭐 그냥 뭐, 아, 혼수는 둬요. 이제 편집 단계에서. 왜냐면 찍었으니까. 야, 너 이렇게 하면 조회수, 야, 너,
그럴 때 반응이 어떠세요?
아, 뭐 하고 잘 돼요. 그럼 지가 잘한 거야.
할 말 없어. 그래, 맞아.
아니, 이 얘기 왜, 왜 했냐면 저희 부부끼리 얼마 전에 여행 갔는데, 아니 그 와이프 닉네임이 뿜님인데, 뿜님 뿜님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 잘 때 술 취해서 먼저 잤거든요? 하, 겁나 뭐라 해.
훈수는 근데 어쩔 수 없, 이게 왜냐면은 고질병이라고 해야 하나, 이게 참.
근데 내 입장에선 진짜 아무 말도 안 한 거야.
그것 때문에 싸웠다고 막. 그, 그 주제가 우리 너네 부부는 왜 안 하냐, 우리 부부는 왜 안 하냐 하면서, 아 우리는 근데 하면 싸울 것 같아 하니까 뿜님이 맞아 나도 그래 하면서 엄청 뭐라 해 막 이러시더라고.
나만 안 싸웠다고 생각하는 건가? 나도 처음에는, 아, 물론 나도 뭐 잘, 잘난 놈은 아니지만 나는 어쩌면 영상을 해본 사람이니까 뭔가 좀, 아, 아! 막 하는 거야. 참고 참고 참는데 나도 모르게 한두 마디는 나와.
티 나오지.
물잔 아무리 조심 들고 다녀도 물방울 몇 방울 튀듯이 싸울 수도 있겠다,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 없을 수가 없어 이거는.
늘 있죠, 사실. 뭐 늘 있...
근데 그거를 진짜 잘 푸는 거지. 잘 푸는 거죠?
아, 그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니까 영상이 잘 나올 때도 뭐 물론 있는 것 같고, 네.
아, 나는 가족 유튜브는 진짜 난이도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해. 그냥 장난으로 하다가 감정 상해버리면
그거 그냥, 아유, 그냥
그거 영상에 내요? 아니면
내는데 추스러요, 일단 서로.
아... <laughs>
아니, 나 얼마 봤어. 뭐 되게 안 좋은 일이 있으면은 그 부분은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자막이랑 나레이션으로 대체하시더라고.
아...
그런 게 편하긴 해요. 더빙을 하니까.
그게 좋아. 그렇게 해야 돼. 굳이 그거 막 찍겠다고 이렇게 했다가 어? 어쨌든 기본 디폴트는 가족이란 디폴트잖아. 근데 거기서 내가 뭐 재밌는 장면 찍겠다고 이렇게 했다가 뿔똥 태버리면
저희도 그런 게 가끔 있는 게, 얼마 전에 우리 그 작년에 광고 찍었을 때 저희 파트를 찍었어야 됐는데 범이 편집하다가 갑자기 야 근데 이때 무슨 일 있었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니까 아니 좀, 좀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니 그게
앞부분만 써. <laughs>
되게 중요한 파트였어요. 얘는 웃으면서 얘기하는데 그 앞단에 제가 편집하니까 다 보잖아요. 앞단에는 어? 웃을 상황이 아닌데? 이 새끼 갑자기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지? 싶은데 와이프도 이제 대답을 하는데 좀 기계적인 느낌이고 <laughs>
그지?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아 그냥 세 커트만 따자고. 아 일단 따자고. 근데 막 와이프는 좀 감정이 안 좋으니까 하기 싫어하고,
대답을 안 해. 그냥 묵비권을 행, 행, 행사하죠.
일단 일단 따고 얘기해. 그럼 또 일단 따는 거죠. 일단 따.
나는 뭐였냐면 촬영하다 싸운 건 아니고 촬영이랑 별개인데 저희는 어쨌든 둘 다 평일에 일하니까 주말에 딱 촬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토요일에 촬영을 하기로 했는데 목요일쯤 싸운 거야. 싸웠다기보다 내가 삐졌어요.
아. <laughs> 음.
감정이 좀 안 좋은.
토요일이 됐는데도 이게 안 풀리는 거야. 농담이 안 나오는 거야, 카메라 앞에서. 야, 미치겠대 이게.
그 영상이 뭐야?
아, 기억은 안 나는데 뭐, 뭐, 뭐 음식 만드는 거였어. 내가 먹고 리액션을 해줘야 돼. 그냥 이렇게 오, 맛있다, 오, 진짜 잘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너무 힘들더라. 이게 쉽지 않더라.
이런 적 많죠?
어쩔 수 없이 그런 억텐이. 근데 그래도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이 사람이 프로인 게 그래도 먼저 조금 이렇게 해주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맞아. 어.
그러니까 하면은 거제도 왔는데 이러고 갈 거야?
<laughs>
와이프분이
하면서 막 일단 잘라고.
오, 약간 찐, 찐 그거였어. 아.
야, 일단 야, 짜, 짜네. 자.
<laughs>
내가 봤을 때 저희 집은 와이프가 기둥이야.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우린 다 와이프가 있기 때문에.
원래 와이프가 기둥이어야 그 집이 잘 살아.
그래, 딱 이렇게 어? 가장처럼 딱 정신적 지주 해주니까 우리 같이 막 부족한 남편들도 응?
마무리, 마무리 생존 멘트 하는 겁니다.
뭔가 마무리는 어?
가자시죠. 에이.
<laughs>
다음에 저희 또 뭐 볼 수 있나요?
아, 그럼요. 그럼 불러만 주시면은 제가 이번엔 제가 가겠습니다.
저희 사무실로?
어, 그럼 그럼 너무 어, 최근에 막창 영상 나 또 너무 좋더라고요.
아, 예.
왜 좋았지?
그냥 그 거기 이제 벙커에서 하는 게 그런 느낌 저는 좋아하고 사실 집돌이라.
아, 맞아.
사, 사장님 새로 한 병만 넣으세요. 아, 근데 눈이 진짜 잘생겼다.
저 눈이 괜찮아요.
코도 누구 있는데?
어?
코도 되게 진해.
그 드라마 찍고 있잖아, 한지민이랑 이준혁 좀 닮았다.
너 티비 안 보지?
네.
아이씨.
오티티.
너 티비 존나 봐.
범죄도시, 범죄도시.
아내가 저 빼고 봤어요.
하! 나도. 와이프가 나 빼고 영화 보고.